자, 다 왔어요. 뭐야, 트럭 소리? 거기서 거기서 큰 거 하나만 떨고 가. 그렇지, 한 개 떨궜다. 아, 뭐야, 작은 거였어. 아하, 참. 어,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어요? 박스 있었는데? 엥? 아니야, 분명히 떨궜는데? 그니까 사라졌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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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대. 넌 죽었다, 넌 죽었다, 나한테. 아, 양각이다. 아, 참. 에헤이, 선생님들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어? 쟤 왜 죽었어요? 오잉? 엥? 여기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, 노란핑에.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얘 잡고서 파밍하자. 아, 저기 저 드링크 굴러가는데? 야, BRDM 개꿀이다. 야, BRDM 개꿀이야. 아니, 트럭까지 주네? 어, 저거, 어, 부술 수 있나? 어? 아, 까비. 아, 잠깐, 이거 터지기 직전이구나. 엄마, 야, 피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피가 너무 없는데? 그냥 완전 실피인데, 실피? 아니, 일단은 탈게요. 바로 터지는 거 아니라서. 어차피 오 초 있다 터져요. 야, 이거 삼뚝 있어라, 제발. 나와라, 삼뚝 나와라. 나와라.
Nope.
아, 까비. 오, 야, 다시 왔다, 야, 다시 왔다. 먼 길, 먼 길 오셨구만.
<laughs> 와우, 개꿀. Wow, unbelievable. 아니, 어떻게 된 게 자동차가 다 피가 일이요? 이거 사람들이 은근히 안 쏴요, 저 BRDM을. 쏩니다, 쏩니다, 쏩니다. 그치. 한, 네, 네, 시, 치. 한, 네, 네, 시, 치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교란용이 이래서 좋다니까. 자, 길리 먹어주고 가자. 야, 진짜 아프다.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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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, 너무 아프다. 오, 차 있어요. 다행이야. 야, 너무 아프다 이거. 아니, 들어갈 수 있음? 야, <laughs> 미치겠다. 아, 너무 아프다. 아니, 안 될 것 같은데. 아이씨, 조졌네 이거. 조졌다. 조졌다. 야, 이제 아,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 사람 들어가. 아, 진짜. 아, 선생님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, 선생님. 어, 선생님, 안전운전, 안전운전, 안전운전. 좋아요, 좋아요, 안전운전 고가오, 좋아요. 오, 들어왔어요. 개꿀. 쫄리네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사람 환장하게 만들어버리네. 일곱 명이나 남았어요. 두 대. 죽었다. <laughs> 네 명이야?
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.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그렇지. 아유, 안 보여. 한 명이 어디지? 야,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아, 하필 화염병이야. 조졌다. 와우! 와, 죽을 뻔했다. 와, <laughs> 와, 타이밍. 야, 씨, 타이밍 지렸다. 와, 이거 못 잡았으면 내가 수류탄 맞고 죽었다, 이거. 와, 씨. <laughs> 야. 나이스 했습니다.